Yes, good. You like? Buono?
Buono, buono. 여러분들께서는 이탈리아 로마를 방문하셨을 때 혹시 삼 대 젤라또를 다 들리셨나요? 로마를 여행한다면 빼먹을 수 없는 코스이기도 합니다. 누가 로마 삼 대 젤라또라고 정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분명 특징은 있으니까 삼 대 젤라또라고 유명해졌겠죠? 그럼 로마 삼 대 젤라또를 먹어보고 직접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리뷰 시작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리뷰할 곳은요, 로마 삼 대 젤라또라고 불리우는 세 군데를 지금 가고, 가볼 예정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예, 취향의 이 젤라또와 그다음에 어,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어, 이 젤라또를 좀 섞어서 한번 야무지게 먹어보고 여러분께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대 젤라또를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탐방합니다. 따라오시도록 할게요. 갈게요. 하! 오늘 제가 방문할 이 삼 대 젤라또가 사실 우리나라에도 인터넷 블로그에도 상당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탈리아 로마 삼 대 젤라또라고 하면 지올리띠, 올드브리지, 쥐파시를 말합니다. 그럼 먼저 리조가 유명하다고 하는 쥐파시부터 방문하여 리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첫 번째로 도착한 곳은요, 바로 파시라고 하는 로마 삼 대 젤라또 중에 한 군데에 먼저 도착을 했습니다. 굉장히 파시라는 곳은 리조라는 젤라또가 가장 인기가 많았던 곳입니다. 이 리조가 쌀을 의미하는데 쌀로 젤라또를 만든다는 게 굉장히 혁명적인 거거든요. 쌀로 젤라또를 만든다? 과연 어떤 맛일까요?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먼저 매장 안은 코로나로 인해 텅텅 비어 있었습니다. 원래는 관광객으로 바글바글한 곳인데 참 안타까운 현실이네요.
Mamma mia!
저희는 세 가지 맛을 선택했고요. 금액은 삼 유로였습니다. 저희가 먼저 선택한 건 리조, 그리고 두 번째는 고객님들의 요청에 의한 피스타치오, 세 번째는 망고, 이렇게 세 가지를 선택했습니다.
피스타키오? 피스타키오. No, no, no. 바나나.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이 뭐냐면 주문한 젤라또 위에 마지막으로 그들이 panna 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이게 그 휘핑크림을 뿌려줄까라는 얘기인데 제가 봤을 땐 개인적으로 이 휘핑크림은 뿌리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면 이 크림 때문에 젤라또의 본맛을 제대로 느낄 수 없을 것 같아요.
Grazie.
자, 이렇게 젤라또를 받았고요. 이제 리뷰 한번 해봐야 되겠죠?
피스타치오를 한번 먼저 먹어보도록 할게요. 피스타치오. 이번엔 쌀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쌀, 리조. 음, 안에 꼬독꼬독 씹히는 게 쌀알이 확실합니다. 아, 이거 괜찮네. 이거 맛있어요, 이거. 그 다음 망고 신선한 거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신선한 거. 저는 개인적으로 역시 소문 듣던 대로 파시는 리조 쌀이 정답입니다.
생각보다 맛이 괜찮았고요. 어, 그 십 개월 동안 변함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먹었을 때 기분은 굉장히 좋았고 나머지 두 가지 맛도 함께 곁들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우리가 상상했던 이 젤라또 맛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게 돼서 행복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 방문하였던 G파시의 젤라또 맛은 지극히 제 개인적인 리뷰였고요. 그래도 리조, 쌀은 무조건 추천합니다.
지금 제가 도착한 곳은 지올리띠라는 곳입니다.
삼 대 젤라또 집 중에서 바로 지올리띠라는 곳은 제철 과일이 굉장히 유명한 곳입니다.
여기서 우리 인터넷이나 블로그에서 많이 나온 것 중에 하나가 과일이 굉장히 맛있는 곳이다. 어, 그래서 과일이 유명한 곳으로 로마 삼 대 젤라또 중에 한 군데로 평가를 받고 있는 곳입니다. 자, 그러면 직접 들어가서 한번 맛도 보고 여러분들께 확실한 그 맛이 정답인지 리뷰를 철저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마 삼 대 젤라또 한 군데 지올리띠로 지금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느낌 있게.
과일 젤라또가 유명하다고 해서 그런지 과일 종류가 정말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세 군데 젤라또 중에 가장 비쌌고요. 과연 그 맛은 어떤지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한테 있나?
이번에도 세 가지 맛을 선택했고요.
Questo medio, quanti gusti?
금액은 사 유로로 G파시보다 일 유로 더 비쌌습니다.
Tre medio. Ok, una medio per favore.
계산을 마치고 젤라또를 고르러 가려고 하고 있는데 지올리띠는 굉장히 밝은 분위기였습니다.
Salve. Ciao. 자, 오랜만에 들어오네요. 지올리띠.
어떤 맛을 먹어볼까 곰곰이 생각해보다가 결국에 저는 이것을 선택했습니다.
자, 지올리띠에서 여기도 역시나 사람이 별로 없네.
개인적으로 이 지올리띠를 왔었을 때 가장 많이 찾는 게 아나나스, 바로 파인애플이고요. Fragola, 이 fragola는 딸기를 의미합니다. 이 두 가지 맛은 무조건 먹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에, Fragola. 그 다음에 뭐, 먹, 뭐 먹을까? 그래도 좀 유명한 게 lampo, lampone. Sì, sì. Poi no, tre gusti. Poi 아, <laughs> 과일로 먹자. 아나나스 per favore, grazie. Sì, sì. 오케이. 어. No, no, grazie.
지올리띠에서도 역시 크림 올려줄까 라고 얘기하는데 저는 당연히 no라고 대답했죠.
Va bene. Grazie mille. Grazie. 네.
<laughs>
자, 자, 지금 제가 요 젤라또를 받았거든요. 요 젤라또를 받았는데 어, 사 유로. 제가 지금 택한 게 파인애플, 그 다음에 딸기, 그 다음에 람스베리. 좀 특이한 맛일 것 같아요. 한번 아나나스부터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나나스, 파인애플. 야, 이거는 거짓말을 못하는 게 파인애플은 안에서 그 씹히는 그 느낌의 그 뭐라고 할까요? 그 감칠맛이 있습니다. 그냥 파인애플 맛만 있는 게 아니라 안에 그 파인애플이 씹히거든요. 요 느낌. 아, 요 느낌 놓칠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은 람스베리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람스. 어, 약간 나프탈렌 맛이 난다.
Mamma mia!
조금 시큼시큼한 게 약간 좀 애매모호합니다. 근데 이거 내가 봤을 땐 여자분들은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딸기 맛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딸기 맛. 음. 딸기는 기본타입니다. 그래서 이 맛은 놓칠 수가 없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야, 기가 막히다.
그 밖에도 스물다섯 가지 과일 맛이 있었는데요. 나중에 다시 찾아와서 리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쥐파시는 좌석에 앉는 게 무료지만 이곳 지올리띠는 좌석에 앉아서 먹으면 자리세도 받고 젤라또 가격도 파격적으로 다르기 때문에 서서 드시기를 권장합니다.
이제 마지막 젤라또 가게로 넘어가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도착한 곳은요, 바티칸. 자, 이 로마 안에 바티칸이라는 곳이 있는데 바티칸 앞쪽에 올드 브릿지라고 하는 로마 삼 대 젤라또 집 중에 하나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 올드 브릿지에는 어떤 것이 유명한지 지금부터 리뷰하러 가겠습니다. 따라오실게요. <laughs>
이 올드 브릿지라는 곳은 리코타 피스타치오가 가장 유명한 곳입니다. 이 올드 브릿지는 쥐파시, 지올리띠보다 종류는 많지는 않았지만 평균적으로 평가가 가장 좋게 올라와 있었습니다. 참고로 리코타와 피스타치오의 조합이 가장 궁금해서 기대가 많이 되었습니다.
나머지 두 개는 우리 올드브릿지 여기 일하시는 분한테 추천을 받아서 한번 먹어봤습니다.
Di Sicilia?
Ah sì.
Mandorla?
Profumo di Sicilia?
Sì, mandorla, sì.
Poi mandorla.
Di bosco?
Ah, frutti di bosco, va bene.
Vuoi panna?
Panna no, no grazie.
Eh, crin crin?
No! God, please, no! No!
No?
No, gra- no grazie.
Prego.
Va bene.
자, 이렇게 젤라또를 한번 받아봤고요. 이 젤라또 역시나 세 가지 맛입니다. 세 가지 맛인데 제가 제일 그리웠던 게 뭐냐면 리코타 e 피스타키오라고 해서 피스타치오에 리코타 치즈가 묻어있는 거거든요. 올드브릿지에서 가장 유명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걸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like? Buono?
Buono buono. 역시 리코타 피스타키오는 제가 이 올드브릿지에서 가장 추천하는, 예, 젤라또기도 합니다. <laughs> 여기 주인 때문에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아, 진짜 맛있어요. 리코타 피스타치오는 뭐라고 할까? 이 치즈와 피스타치오의 조합이 굉장히 절묘한 것 같아요. 그래서 먹으면 먹을수록 많은 분들이 찾을 수밖에 없다는 거. 요거는 제가 강추입니다. 무조건 강추예요. 자, 그리고 이번에 제가 여기 주인한테 추천받은 게 시칠리아라는 이 젤라또인데 어떤 맛인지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 음! 야, 이거 무슨 맛이냐면 약간 우리나라 그 배스킨라빈스 가면은 슈팅스타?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그 생긴 건 달라도 이 맛이 딱 먹는 순간 약간 톡톡 튀는 느낌. 이 올드브릿지 오면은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이 왔을 때 가장 또 많이 찾는 게 프루티 디 보스코라고 해서 어 산딸기예요, 산딸기.
안에 씨 완벽하게 씹히고 베리들이 좀 섞인 거예요. 베리들. 어, very very nice라고 얘기하겠죠. 어.
이 삼 대 젤라또는 기본을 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탈리아의 어느 곳을 가신다 하더라도 젤라또가 유명한 곳이 상당히 많은데, 그래도 우리나라 인터넷이나 블로그에서 삼 대 젤라또는 꼭 먹어보자 라고 얘기했던 건 그 이유는 있었던 것 같아요. 특징이 있고 그 맛을 확실하게 표현할 수 있는 게 삼 대 젤라또의 핵심인 것 같습니다.
자, 로마 삼 대 젤라또라고 불리우는 올드브릿지, 지올리띠, 그리고 쥐파시를 갔다 와봤습니다. 삼 대 젤라또라고 유명해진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가게마다 특색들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우리나라 블로그나 인터넷에서도 어, 어떤 특정한 맛들을 이렇게 어, 리뷰로 많이 올려봤는데, 제가 직접 확인해 본 결과 그 리뷰가 틀린 말은 아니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어, 삼 대 젤라또 집 중에서 제가 오랜만에 방문해서 먹었을 때 가장 마음에 들었던 곳이 올드브릿지였어요. 물론 이것도 개인 취향이긴 하지만 어, 리코타 피스타치오, 리코타 피스타치오가 굉장히 제 입에 맞았습니다. 어, 올드브릿지는 기본적으로 많은 분들이 좋아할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양도 어마어마하게 좋아요. 특히나 이 올드브릿지 특징이 여성분들이 가면 굉장히 많이 서비스를 줍니다. 엄청난 양을 주거든요. 그래서 어, 시간이 되신다면 바티칸 투어를 듣고 나서 바로 앞에 있는 올드브릿지를 여러분들께 좀 추천해 드리겠고요. 저도 개인적으로 올드브릿지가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여러분께서 꼭 여행을 하셨을 때 이 삼 대 젤라또 집은 기본적으로 방문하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삼 대 젤라또라는 것 자체가 뭘 드신다 하더라도 기본타는 한다 라는 걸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오늘은 로마 삼 대 젤라또를 방문해서 여러분께 리뷰를 했지만, 다음에는 숨어있는 이런 맛있는 젤라또 집을 방문해서 여러분께 리뷰한다는 걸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차오. 맘마미아.